자, 이제 이거 맵 밀러 갑시다. 이거 더빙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플레이가 요즘 수메르 성에 흥미로운 일이 생겼다고 했잖아. 궁금하지 않아? 흥미있어. 그치, 나도 그래. 그럼 우리 흥미로운 곳을 찾아보자. 아카데미아부터? 가자. 이상한 책의 미스터리네. 음, 다음 책을 빌릴 땐 더 신중해야겠어. 뭐야? 무슨 일이야, 파루잔? 물어보자. 뭐야? 도서대출 기록만 봐도 그 책에 빌렸을 때의 느낌이 생각나는. 에이, 짜증나. 왜 그래? <clears throat> 무슨 일 있어, 파루잔? 원래 선배들은 어디 가서 혼자 중얼대고 그러는 거야. 그나저나. 무슨 일로 왔어? 흥미로운 일이 있다고 해서 구경 왔어요. 콜레이가 최근 수메르에 흥미로운 일이 생겼다고 해서 확인하러 왔어. 무슨 일인지 알아? 나뭇가지 모자에 걸렸다고 사이노가? 그렇게 흥미로운 일이 있어? 에이, 나도 좀 불러주시지. 무언가 때문에 바쁘다고 하는데 <laughs> 더 큰 사건은 없어? 아! 선배 왜 그래요? 그거야. 무슨 분명히 그 일이야. 뭔데? 어떤 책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초, 책? 흑마법사 책 같은 건 아니겠지? <coughs> 엉망진창인 추리소설 읽어본 적 있냐고? 아니? 읽어본 적은 없어요. 본 적 있어. 페이몬은 언제? 밀실 살인사건처럼 시작했는데 사실은 방 전체가 옮겨졌다던가 진지한 추리소설인 척하다가 마지막에는 범인이 이능력자라는 설정이 밝혀진다던가 <laughs> 처음엔 진지하게 전개했다가 사실 모두가 기억을 잃은 거였다던가 그리고 눈비로가 치는 <laughs> 현장에서 딱 봐도 제대로 된 경찰이 보이던 인물이 뜬금없이 흉악한 살인범으로 밝혀지거나 공격 대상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어. 빨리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로? 책을 잘못 골랐겠지. 모든 게 짬뽕 돼 있다고? 와, 이상한 표식? 동물과 관련된 암호인가? <laughs> 페이몬 표정 봐. 너도 빌렸어? 학자니까 파고들어야 되는 법이지. 어떤 비밀이 있을까? 동그라미. 잉크색도 다 달라. 이름에 모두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고 음? 음? 암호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난 전혀 모르겠더라. 시간 낭비야. 수상한 사람들? 그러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책 제목이 뭔데? 어? 그걸 물어봐? 추리는 밤낮을 가리지 않지만 미스터리는 언제나 눈보라가 친 뒤에 등장한다. 라노벨 아니고? 그 이세계 판타지물 같은 느낌인데? 그렇잖아. 음... 무슨 책 좋아해, 파루잔? 긴 제목이 많네. 엄숙한 엄마, 편안한 호가. 이건 또 뭐래? 우림 희귀종 도감 전문판, 커피머신의 구조에 이어 숙달 방법. 이런 걸 누가 읽는다고 읽지 않을까? 원서 학문의 비밀 표시에는 작문가 추천, 전임 현자 키루스님도 추천한 입문서라고 쓰여있어. 고대 사막 민족 소수언어 통용 기본 문법 정리 및 귀납. 페이몬 힘내 이십까지만 배워볼까 우리? 어? 레일라! 그래? 레일라한테 물어보자. 레일라 자. 계속 바빴는데 아직도 <laughs> 일이 많은 거지? 아이고. 음, 졸려? 잠 못 잤어? 소설을? 추리소설? 그거? 엄청 길다던 거. 미스터리는 언제나 멋있게... 뭐야, 나도 기억 안 나. 눈보라가 친... 아, 그거였구나. 아, 그랬구나. 선배 말 잘 듣는 착한 후배네. 그러게, 관심 없어? 아이구야. 안내판이 된 기분이었어? 카베도? 돈을 갚. 내 잠꼬대. 페이몬 잠꼬대. 다른 곳에 찾아보자. 어, 어, 잘 자. 오랜만이네. 다행이다. 그래, 카베한테 가서 물어보자. 근데 어딨어, 걔가? 거기? 아. 쿨, 쿨. 잘 자, 레일라. 숙면이구만. 카베씨.
카베 있어? 몸도둑 같아 보이지 않아? 그니까. 나 이러다 진짜 나쁜 사람 될 것 같아. 응? 발소리? 카... 배가 아니라 아라이탐이었네? 안녕? 같이 살잖아. 참으로 놀랍네. 오랜만이야. 카베 만나러 왔어. 어디가? 그런가 보지. 문 쪽으로 오고 있네? 카베씨! 안녕. 볼 일이 있어서. 책을 찾고 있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알았냐니. 우리가 초, 너가 초대해줬었잖아. 기억 안 나? 아라이탐이랑 같이 사는 거 초대해줬잖아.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야? 타이노, 타이나리, 콜레이 그리고 우리 둘. 다섯 명이나 아는데? 어, 그 책 사실 왜? 도와줄 거야? 보물이 있어? 개인문 탐지기 출발! 아유, 애들이 욕심이 많다. 데이야? 데이야! 안녕. 운이 좋네 되게. 최근에 추리는 밤낮을 가리지 않지만 미스터리는 언제나 눈보라가 친 뒤에 등장한다라는 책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어? 어, 데이야도? 몰라. 파루잔이 언급했던 이거 소문. 요거 요거. 어, 진짜? 그 책을 구해달라고 했다고? 음. 어? 데이야 고마워. 데이야를 고용했다고 하는 사람? 카베 아닐까? 어. 모험가니까 너가 이해해. 많은 일을 겪다 보니까 달리기가 빨라졌어요. 응. 추리소설일 뿐이지. 그, 어.
잘못된 인수의 이름? 어, 그렇구나. 어, 오타가 났어, 그 와중에. 응? 그러니까 카베 씨랑 일단 연관이 있다는 거죠? 응. 다른 사람한테 말한 적이 있어요? 타인, 오히려 홍보해준 셈이잖아. 어, 그래. 일 열심히 해. 근데 진짜 수메르를 다 만나는 것 같네. 진짜 역대 이벤트 중 제일 수메르, 제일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는 이벤트가 되네요. 아, 이나리.
손에 손잡고.
요미는 요즘에는 재미있는 과학서적을 읽고 싶다고? 하이나리! 응, 흥분했어, 얘네들. 응, 이거. 제목이 길어서 외우기가 참 힘드네. 필체도 서로 다른데다가 동그라미가 두 개 그려져 있었다고? 초록색 동그라미래. 오. 응. 음, 놀랍진 않네. 그럼, 어? 누군데? 아! 아라이타미? 일리가 있네. 범인? 음, 첫, 첫 페이지에 스포일러가 적혀있다고? 잔인한 농담이네. 어? 키루스 씨가? 음. 그래서 장난쳐놓은 책을 빌린 운수 나쁜 사람은? 나피스랑 자하디. 음, 진짜. 아이고. 음. 아.
차이나이 그래서 몇 개 그렸어? 세네 개? 사람 이름에는 누가 표시를 해? 음, 그러게. 다른 단서. 숨겨진 이야기? 그래? 그럴 수 있겠구나.
손에 손잡고.
오랜만에 왔는데 여긴 여전하네. 아휴.
헤이.
일이 이렇게 될 줄이야. 다음엔 정신 더 바짝 차려야겠어. 캔디스도 나오네? 진실을 알려주자. 캔디스! 어? 데이아가 무슨 일 했는데? 무슨 일 있어? 캔디스 오랜만이에요. 놀러 왔어? 음. 데이아 왜? 음. 오. 그치, 그치. 이해하지. 그래? 아. 아이고. 음. 엉뚱하다고? 맞아. 사건의 용의자 아흐마르가 네 발로 기어서 산장을 떠났다고? 이, 이게 무슨 말이야? 그치? 그니까 뭔, 뭔 소리야 이게? 그니까 <laughs> 그냥 개그 만화 같은데? 근데 그 책 어딨어요? 음, 열심히 조사해볼게. 지혜궁 돌아갈까? 이럴 줄 누가 알았겠어. 그러게. 지혜궁 두 개제.
어? 들어가자마자 바로 시작되네? 다시 들어왔나요? 어. 어, 아직 반납 안 될 거구나. 잉, 알려줘. 어? 서로 아란나라처럼 혼란스러운 표정 짓고 있네요? 뭔가 찾고 있는 거 내가 더 줄까? 어? 나이다! 나이다 목소리가 들렸구나. 안녕. 오랜만이야. 음, 나이다는 진작에 알고 있었겠지. 다른 버전? 음. 누구 손에 있는지 알아? 카자르 자레궁? 도리? 고마워이. 도리랑 콜레이, 아니 세토스랑 사이노야? 잉. 셋이 같이 있네? 이렇게 함정수사라는 법이 어딨어. 도리 왜 그래? 응? 우연일 뿐이야. 맞아, 우연일 뿐이야. 알고 있어. 도리도 정보력으로 따지면은 너희들한테는 괜찮을지도? <laughs> 아니, 졌어, 그 와중에? <clears throat> 안녕. 아니, 그냥 궁금해서 와봤지. 무슨 일이 있었길래 우리 도리가 이렇게 쩔쩔매고 계실라나? 불법행위라고? 카자르장에서 판매자랑 수리소설 한 권 사려고 했던 지휘궁에서 빌린 거를? 그러게, 왜 그랬어 우리 도리? 음, 그랬구나. 오늘이 반납일이 맞지? 아이고. <laughs> 왜? 근데 그렇게 인정해도 되는 거야, 도리? 뭐로 겨루게? 기억력? 음, 우리 도리도 지지는 않지. 똑똑한데다가 사업 부분에서는 거의 잘 돌아가는 친구니까. 음. 오, 겁먹었어? <laughs> 여섯 개. 여섯 개. 이 페이지. 네 개였나? 네 개. 정답? 음. 육십일 페이지. 다섯 개. 그니까. 어떻게 기억해? 앞 페이지에 있는 등장인물 이름이 동그라미가 있었어. 음. 와. 음. 그러면 사이노가 전부 다 동그라미를 그렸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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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쟤네들 표정 봐. 우여곡절이 많은 책이다 싶어서. 그래, 잘 가, 세토스. 또 만나. 근데 그 책 잠깐만 볼 수 있어? 불길한 예감이 든다. 스토리 스토리는 엉뚱했고 실존 인물에서 따온 것이었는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이름이 변형됐다는 걸 눈치채기 어렵다. 오, 그럼 카베는 그 와중에 그걸 눈치챘다는 거네? <clears throat> 잠시 침묵한 다음 사진실을 사이노에게 선물한다. 음, 응, 알았어. 나한테 줘. 음.
우리 도리가 좀 서운했겠네. 근데 나이다는 아직 의식으로 오는 편이 좀 편한가 봐요. 맨 처음에 만났을 때는 그 느낌을 아직 살리고 싶은 건가? 아쿠아님 어서와요 다시. 그래, 책부터 돌려주고. 카베. 어, 뭐야? 응, 카베야 짜? 카베가 진짜 큰 실수 저질렀네. 범인이, 범인이. 그래? 음. 감사합니다. 오, 카베 멋있다. 어, 아니, 그, 그 버릇은 괜찮은데, 그, 지워지지 않으려는 펜으로만 쓰진 마. 이러니까 재밌지. 근데 약간 좀 환기시켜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왜 나왔는지는 이해는 안 되겠어, 아직. 아라이탐, 어. 와, 뭐가 있게. 한 청년이 후회하며 흘린 눈물? 어. 봤어? 맞춰봐. 두 번째 동그라미는 아라이탐이 그렸대. 할 일 다 한 거 아니야? 맞아. 그 표식들이 책 내용보다 더 재밌어서. 유일무이한 책을 얻게 된 걸 축하해. <laughs> 나도 저런 책은 갖고 싶지 않아. 아, 웃겨 죽겠네. 저도 왜인지는 이해를 못하겠는데 그냥 재미삼아 넣어둔 것 같아요.